안녕하세요, 락보르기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치팅데이 영상을 약간 먹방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 예정이라서 오늘 버거킹에서 이게 햄버거 사왔거든요. 이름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일단 뭐 조금 칼로리가 한 구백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. 일단 햄버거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보이나요? 자, 일단 햄버거 일로 와. 네. 음. 지금 햄버거 한 이 주 만에 먹는데 저번 주에도 원래 먹을 생각이었는데 저번 주에는 뭔가 좀 안 땡기더라고요. 근데 안 먹고 나니까 뭔가 좀 땡기는 느낌? 음. 그리고 햄버거 시키실 때 약간 치즈버거? 음. 치즈버거 시키면 소스가 좀 덜 들어가요. 야채랑. 뭐 야채를 싫어하는 편 아닌데 그 햄버거 먹을 때 아, 목이 막히네요. 잠시만요. 그래도 콜라는 양심상 제로로 샀습니다. 어, 감티. 감티도 좀 꺼내고. 그 야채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햄버거 먹을 때 이게 야채가 너무 많이 있으면 먹을 때 너무 흐르더라고요. 음. 그래서 치즈버거 시키면 약간 야채도 좀 없고 그리고 소스도 좀 기본적인 것만 들어가는 느낌? 음. 김치 먹는 느낌으로 감자튀김 먹겠습니다. 아, 감자튀김 이거 원래 좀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는데 그래도 제가 양심상 이거 햄버거 걸어서 포장해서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좀 많이 식어가지고 맛이 약간 좀 없긴 하네요.
음. 그래도 그 롯데리아랑 맥도날드랑 이 버거킹 세 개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는 그래도 버거킹이 제일 맛있는 느낌? 일단 썸네일도 좀 만들어야 돼서 한번. 오케이. 버거킹이 안에 패티가 좀 맛있는 것 같아요. 고기가. 감자튀김은 좀 빡세긴 하네요. 음. 햄버거가 한 구백 몇 칼로리다가 감자튀김이 이거 라지거든요. 보니까 한 삼백, 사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삼백 정도 됐다. 천이백 칼로리 정도 되겠네요. 이게 치팅할 때는 칼로리를 좀 올려서 먹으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 식단으로 먹으면 천이백 칼로리면은 뭐 밥 이백, 닭가슴살 백 그램 기준해서 보통 한 사백 칼로리 되잖아요. 그거를 이제 세 끼 먹어야지 어떻게 보면 천이백 칼로리 정도 되는데 이거는 딱 두 개만 먹어도 천이백 정도 칼로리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치팅데이 할 때는 이런 약간의 정크푸드도 좀 먹어서 칼로리 채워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너무 식단으로 쭉 달리다 보면 이 대사량이 좀 떨어져서 한 번씩 많은 양을 못 먹는, 못 먹겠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.
어, 감자튀김이 좀 빡셉니다. 이게 뭐 버거킹은 감자튀김이 딴 데보다 좀 통통하잖아요. 근데 이게 좀 식어가지고 지금 다음에는 감자튀김을 빼고 햄버거 두 개 정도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원래 햄채 한 두 개, 세 개 정도 되는데 솔직히 두 개, 세 개 먹으면 한 두 개부터는 좀 억지로 먹는 느낌 나고 한 개 먹었을 때가 좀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개 먹을 때, 어, 조금 그 좀 프리미엄 버거라고 해야 되나? 퀄리티 좀 높은 거 있잖아요. 조금 패티도 두 장 들어가 있고 이런 거, 이런 게 좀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음. 아. 감자튀김까지 치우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감자튀김은 제가 원래 케첩 잘 안 뿌려 먹는데, 아, 이거 다음에 할 때는 소금을 좀 많이 뿌려달라고 해야겠어요. 햄버거보다 감자튀김이 더 배부른 느낌이 좀 있네요. 오늘 일요일인데 지금 이게 첫 끼로 스타트하고 있거든요. 뭔가 두 번째, 세 번째 끼니부터는 좀 배부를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일단 아침에 제일 뭔가 싱싱할 때 바로 햄버거 때렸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최소한 다섯 시간? 대여섯 시간은, 아, 한 네다섯 시간 정도는 배가 안 고파서 아침 먹고 빨리 소화시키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어우, 감자튀김 먹기 힘들다.
다음에 먹더라도 햄버거만 먹어야겠습니다. 햄버거는 식어도 그나마 좀 먹을 만한데, 아, 감튀는 좀 식으니까 빡세긴 하네요. 그래도 평일 나름 육 일 동안 칼식단 하고 지금 먹는 거니까. 음, 마지막 한 입. 오씨, 안 잡히노. 음. 오우. 클리어했습니다. 오. 이제 다 먹었으니까 즐거운 주말을 좀 보내러 가보겠습니다.